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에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방역 대책으로 교회 예배 전후에 소독을 시행했습니다. 성도들께서도 개인위생과 생활방역을 철저히 하셔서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는 새가족 섬김이 헌신예배로 드렸습니다. 예배는 권선희 전도사의 사회, 총무 김경숙 권사의 기도 후에 1교구 새가족 섬김이와 2교구 새가족 섬김이 일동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며 김지연 집사의 성경 봉독과 박성애 권사의 헌금 기도로 다같이 예물을 드리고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목사님께서는 하나님 나라 시민과 가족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 얻게 된 새로운 신분과 특권은 하나님 말씀을 최우선으로 하여 복음을 전하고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야 함을 권면하셨습니다. 지난 금요일 밤에는 하반기 구역장, 부구역장 세미나가 본당에서 있었습니다. 세미나는 1교구, 2교구 청년회 구역장, 부구역장이 참석하였으며 이재민 청년의 진행으로 즐거운 레크레이션이 있었고 강호민 장립집사의 인도로 다같이 기쁨의 찬양을 부르고 세미나가 진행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구역사역의 목표와 방법을 주제로 구역사역은 화목과 구령의 열매를 목표해야 하며 그 방법은 초대교회 일꾼들처럼 성령 충만하고 영적으로 본받을 만한 리더가 되어 하반기 구역 모임이 활발하고 영적인 모임이 되기를 권면하셨습니다. 이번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오늘 2부 예배 후에는 여전도회 연합회 월례회가 본당에서, 교육위원회가 오후 12시 30분에 본당에서, 정기당회가 오후 1시에 당회실에서 각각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고려신학교 후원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고려신학교 후원회 임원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교는 캄보디아에서 선교사역을 하시는 박군서 선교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9월부터 구역장 성경 공부가 수요 예배 후에 진행됩니다. 구역장, 부구역장들께서는 참석해 주시고 구역 모임을 활발하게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주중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수요 예배 특송은 2교구 1구역, 2구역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밤 기도회 특송은 재직회 각 부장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다음 주 2부 예배 후에는 9월 정기재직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장학위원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장학위원회 임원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9월 월삭 새벽기도회가 9월 1일 목요일 새벽 6시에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특송은 장로 장립집사 부부께서 준비해 주시고 찬양은 아멘 찬양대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2년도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함께 기도하면서 하반기를 준비합니다. 하반기 재직 세미나가 9월 2일 금요일 오후 7시 30분에 있습니다. 모든 재직들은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제1회 광명배 탁구대회가 다음 주일 오후 6시 30분에 친교실과 로비에서 진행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성도들은 광명체육회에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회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예배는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안내는 교회 밴드와 교역자 및 심방장, 구역장을 통해 안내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